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트와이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트와이스가 데뷔 5주년을 맞아 셀프 가족 사진을 촬영하고 환상적인 케미를 뽐냈습니다. 소속사는 지난 8일 공식 SNS 채널에 공개한 데뷔 5주년 기념 영상을 통해 가족 사진 찍기에 나선 트와이스의 모습을 오픈했습니다. 영상 속 9 멤버는 말 한마디에 호흡을 척척 맞춰 포즈를 취하는 등 완벽한 팀워크를 자랑했고, 서로를 살뜰하게 챙길 땐 가족 같은 끈끈함과 애정이 묻어났습니다. 또한 뽀글머리 가발을 쓰고 장난꾸러기 같은 매력도 마음껏 발산하는 등 보는 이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는데요. 한 줄로 나란히 서서 포즈를 취하는 장면에서는 눈을 뗄 수 없는 비주얼을 자랑해 예쁜 애 옆 예쁜 애라는 수식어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날 멤버들이 직접 촬영한 사진은 지난 7일 공개된 트와이스 5주년 기념 스페셜 라이브 포스터에 사용돼 특별한 의미를 더했습니다. 2015년 10월 20일에 데뷔한 트와이스는 2020년 10월 20일 데뷔 5주년을 맞는데요. 이를 위해 4일부터 10일까지를 5주년 기념 주간으로 정하고 잊지 못할 순간들을 함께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올해로 데뷔 5주년을 맞은 트와이스가 진솔한 인터뷰를 통해 속마음을 전했는데요. 소속사는 지난 9일 10시 20분 공식 SNS 채널을 통해 트와이스 데뷔 5주년을 기념해 진행한 인터뷰 영상 Once Upon a Twice 5 Years를 공개했습니다. 9 멤버는 2015년 10월 데뷔곡 우아하게 발매부터 현재까지 지난 5년간의 활동을 돌아보며 트와이스로서 느꼈던 감정들을 이야기했습니다. 데뷔하던 날을 떠올리며 음원이 나오는 날 멤버들과 다 함께 숙소에서 라이브 생중계를 하고 있었는데 발매 시간에 맞춰 노래를 틀자마자 눈물이 나왔다. 연습하면서 고생했던 기억이 스쳐 지나가서 그랬는지 많이 울었던 것 같다. 그때 그 벅찬 마음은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었다며 추억을 회상했습니다. 또한 첫 무대와 단독 콘서트, 월드 투어를 통해 한 단계씩 성장하면서 느낀 뿌듯함을 전하며 K-팝 대표 걸그룹이 되기까지 쉼없이 달려온 시간을 되짚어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인터뷰 곳곳에는 그룹을 향한 남다른 애정이 아낌없이 담겨 있었는데요. 트와이스는 트와이스다라는 정의를 내리며 지난 5년간 쌓아온 명성과 존재감에 대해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트와이스는 곧 나이기도 하다. 그만큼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이다. 그리고 언제나 함께 해준 멤버들은 혼자였으면 버티지 못할 순간을 견디게 해줬고 원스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을 만들어줬다고 덧붙이며 그룹을 지탱해준 멤버들과 팬들에게 애틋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외에도 가장 기억에 남는 곡이나 무대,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 앞으로의 목표 등등 다양한 질문에 대해 진정성 있는 답변을 들려줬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난리가 났던 소식인데요. 트와이스가 영국의 팝스타 두아리파와 협업을 한다고 합니다. 지난 11일 트와이스의 소속사 측에 따르면 두아리파는 트와이스의 두 번째 정규 앨범 Eyes Wide Open의 13번 트랙 Behind the Mask 작곡에 참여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015년 혜성과 같이 등장한 두아리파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핫한 대중음악 아이콘인데요. New Rules, Don't Start Now 등을 히트시켜 여성들의 워너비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블랙핑크, 마마무, 화사 등과 작업을 하는 등 K-팝 팬들에게도 인기가 많은데요. 이와 함께 소속사는 이날 Eyes Wide Open track list를 공개했습니다. 소속사 수장인 박진영 씨는 타이틀곡 I Can't Stop Me의 작사를 맡았습니다. 유럽 electronic 사운드와 미국 80년대 synth 사운드를 섞은 synthwave 장르가 특징인 곡인데요. 올 여름 큰 사랑을 받은 MBC TV 놀면 뭐하니 프로젝트 혼성그룹 싹쓰리의 그 여름을 틀어줘를 만든 심은지 씨도 작사가로 합세했습니다. 최근 K-팝 팬들 사이에서 명곡 제조기라 불리는 켄지와 영국 출신 프로듀싱팀 런던 노이즈는 6번 트랙인 Believer를 만들었습니다. 총 13곡이 수록되는 이번 앨범에는 이밖에 저스틴 비버, 방탄소년단, 할시 등과 작업한 글로벌 히트곡 메이커 멜라니 조이 폰타와 유명 프로듀서 미셸 린드그렌 슐츠의 손길을 더했습니다. 전작 More and More를 함께 만든 MNEK, 트와이스의 Knock Knock, 데이식스의 예뻤어에 참여한 이유민씨, 갓세븐과 있지 등과 작업한 이어어택, 마니아를 구축한 싱어송라이터 헤이즈 등등 유명 작사 작곡진의 지원 사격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화제가 되었던 그룹 트와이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